자, 이번에 할 게임은 Down Beneath, 아래로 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 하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당신은 낯선 방에 있습니다. 탈출하세요. 하지만 당신은 혼자가 아니니 조심하세요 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et it! 오, 뭐야. 여기서 이제 탈출해야 되나? 일단 방 안에 혼자 있긴 한데 여기 뭐 상자도 있고, 창고인가? 바닥에 피도 있네요. 이건 뭐지? 주사기들이 있다는 것 같은데? 박스? 박스 주사기. 여기는 문이 잠겼네? 문이 잠겼고 여기로 나가야 되나? 헉, 화장실이야. 뭐야? 딸기 주스? 나 갑자기 저기 생과일 딸기 주스 먹고 싶네. 열쇠 찾음. 간단한데? 뭐 탈출하는 거? 바로 얻었고요. 나가자. 오케이. Flashlight가 없는데? 잠깐만. 어디 flashlight가 있는데 내가 못 찾았나? 이거 불 켜는 버튼이 없거든요? 나가면 켜지나? 뭐야? 뭐야? 여기 시체들이 엄청 많은데? 바닥에 피인가 봐, 피. Oh my god. 어? 두 갈래 길이네? 왼쪽은 뭔가 뚫려 있는 것 같고 오른쪽은 좀 철장이 있거든요? 뭐가 나오진 않겠지? 계세요? 계십니까? 저기 끝에 문이 하나 보이고요. 저기로 가야 되나봐. 오케이. 일단 달리기도 되는데 위험할 때만 달리자. 괜히 저기 무서우니까. 여기 많이 어두운데 여기도 왠지 가야 될 것 같은. 어두워서 못 지나가나 봐요. 어둡대. 여기 사방에 다 막혀있네. 이런 거 원래 한 번씩 다 봐줘야 되는 거 알지? 개발자가 뭘 숨겨놨을 수도 있어. 이벤트 같은 거. 여기는 좀 밝은 것 같습니다. 아, flashlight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안에?
오케이. 아까 그 방에 있던 액자랑 좀 비슷한 액자도 있고요. 오케이, Flashlight. 좋아. 여기는 막혀서 이제 못 지나가고, 아까 그 어두웠던 데 있지. 거기로 가면 될 것 같아. 저기 뭔가 끝에서 반짝반짝 거리면서 뭔가 꿈틀꿈틀 거리는 것 같은데. 저 뭐지? 사람 같은데? 얘 뭐야? 괴물이야, 괴물. 쉣. 잠깐만. 일단 다른 데로 가자. 아까 거기로 이어지는 거 아니겠지? 괴물 있는 곳? 오케이. <clears throat> 아, 뭔가 불안한데. 바닥에 피 있어, 피. 제발 아무것도 나오지 마라. 문 나왔다, 문. 문은 인정이지. 오케이. 어? 설마 엔딩? 아, 뭐야. 겁만 주고 뭐 아무것도 안 나왔네. 아, 이거 참. 응? 아, 엔딩 아니네. 그 괴물은 뭐지? 그냥 모습만 나오고 지금 장소가 이동됐거든요? Flashlight 그대로 나오고요. 일단 달리지 말자. 원래 달리기 버튼은 위험할 때만 달리는 거야. 이 문을 열고 나가는 것 같습니다. 위에 뭔가 버튼 같은 스위치 이런 게 있겠죠? 그렇지. 뻔하지. Push the button, button. 아직 누르지 않아. 여기는 피가 묻어있네. Get him. 오케이, 일단 문 열렸고요. 저기로 나가면 되겠죠? 여기 문 닫혔네.
다행이다. 저기는 문 안 열려가지고. 어? 여기 끝에 문 막힌 것 같은데? 가봐야 어차피 못 열잖아. 뭐지? 안 되는데? 다른 데 가서 뭐 얻고 와야 되나? 한번 더 눌러볼까? 어? 아... 이거는 조금... 여기는 가고 싶지가 않은데. 아... 근데 뭐 나오겠어. 그지? 아, 비명 지르지 않아요. 참고로 나 수탉. 용감하다. 이런 게임에서 비명을 지른다? 어불성설. 여기 뭐야? 아, 잠깐만. 갑자기 지하로 내려가네. 설마 아까 그 길이랑 비슷한 길 아니지? 괴물 있는 곳. 아니, 여기 왜 내려왔어? 아, 뭔가 불안한데. 오케이. 일단 방심하지 말자. 오케이? 길 따라갑니다. 아, 나 이런 양쪽 비어있는 갈림길 이런 게 제일 싫어. 왼쪽 오른쪽 이렇게 다 한 번씩 봐줘야 되잖아. 어? 방심하게 된단 말이야. 더 내려가는데? 아... 그래도 여기 페인트통 같은 거 있는 거 보니까 다 사람 사는 곳이구나. 응? 아, 뭔가 불안한데. 여기 지금 바깥쪽에서 뭔가 막고 있나봐. 문들이 꽤 많아요. 일단 왼쪽. 엄마! 아, damn. 아, 뭐야. 어? Levers? 하나 작동했어. 이게 뭘 의미하는 거지? 맵? 일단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확인. 뭐야? 어디 갔어?
밝아졌다. 이거지, 이거지. 어? 이것도 안 열리고요. 이것만 해주면 되나? 아, 나 불안해서 못 나갔어. 오케이, 괴물 오는 거 확인했어. 이제 이 레버를 건드리면 이 오른쪽에서 괴물이 오는데 내가 여기로 아마 달려가야 될 거야. 하지만 우리가 아까 모니터에 비친 이걸 봤을 때 길 안내가 아닐까? 근데 봐도 뭔 말인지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돼서 그냥 감으로 갈게요. 예, 나 저 지도를 외우고 간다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바로 간다. 자, 열리면 아, 바로 달려간다. 오케이. 자, 가서 아마 내 기억상 이 오른쪽이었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이고, 엿됐다. 아이고! 다시 간다. 말리지 마셈. 할 수 있어. 쭉 가서 여기서 오른쪽? 왼쪽. 오케이. 나 길 알았다. 파악 완료. 오케이. 완벽하게 파악 완료. Good job, good job. 잘 가고 있어. 그냥 가는데 일단 다 뚫려 있거든요, 길들이. 오케이, 여기구만. 여기까지 모으면 된다. So for easy, easy. 형 간다. 고생하고, 어? 여긴가? 빨리, 빨리. 오케이. 넌 덩치 커서 못 들어와. 고생하고. 응? 빠루? Crowbar. 빠루 얻었습니다, 빠루. 됐어. 이거 문 열리면서 또 나오는 거 아니겠지? 어? 여기 거기다. 다시 올라가는 길. 아, 이제 거기 빠루 뚫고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되겠네? 아까 거기 있잖아. 처음에 정면에 문 열었던데. 거기 가서 이제 빠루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가자. 아, 이게 순차적으로 하나씩 열리는구나. 그 다음에 이거 다시 눌러주면 오케이. 나가자. 오케이. 나가자, 나가자.
아, 이제 엔딩이 나와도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기 뭔가 막힌 길. 오케이. 이건 또 뭐야? Damn! 뭐지? Activate all four levers to open the main exit. 4개의 레버를 건드려줘야만. 잠깐만. 이렇게 하면은 오른쪽 길이 이제 열려. 아까 왼쪽 길 열렸었지. 근데 열면서 괴물 나온 것 같은데? 어땠어요? 이런 데는 그냥 못 들어가나 봐. 일단 여기 가서 레버 하나 작동시키고 오자. 이거. 오케이. 어? 이거 안 되는 건가? 아, 이거 이미 켜진 건가? 레버? 할 필요 없는 건가, 그럼? 아, 뭔가 내 뒤에 있는 것 같... 문 닫아주면은 응, 못 들어와. 그렇지. 그럼 왼쪽 들어가서 해줘야겠네. 그러면 이제 왼쪽이, 아, 저기. 아, 정면 왼쪽. 아니, 저기 말고 가까운 데 먼저 하자. 가까운 데. 그럼 여기 켜졌을 거고, 한번 더 키면은 이제 왼쪽 여기 열릴 거임. 자, 왼쪽. 왼쪽 갑니다. 왼쪽. 바로 들어가서 이거 작동시켜주고 깨림 깨림 깨림. 하나 완료. 바로 나가서, 아, 못 가뒀다. 아, 가둘 수 있으면 개꿀인데. 아, 이제 위쪽에 문 열고 왼쪽. 나 저기 지나가야 되는데 이거 한 바퀴 돌고 나가야 되나?
야, 너 일로 와봐. 여기서 한 바퀴 돌고 나가자. 오케이? 돌고 정면 가서 여기서 왼쪽에 거 이제 건드려주면은 완벽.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한 바퀴 더 돌아서 다시 혹시 모르니까 문 닫고 버튼 누르고 나가서 이 빌어먹을 괴물을 데리고 한 바퀴 돌고 in course, in course. 그 다음에 오른쪽에 가서 버튼. 됐어. I got it. 얘 데리고 여기로 나가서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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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근데 얘 뭐야? 가자. 아, 엔딩, 엔딩. 탈출 완료. 좋아요. 아, 끝났다. 아, 너무 쉽다 게임이. 오케이. 좀 어려운 맛도 있어야 좀 재미도 있는데 너무 쉽네요. 오케이. 여기서 마무리할게요.